3년 만에 돌아온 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그때는 나한테 이모라고 불렀거든?
예.
근데 어느 날부터 나한테 누나라고 그런다?
요즘 정말 코로나 때문에 정말 바쁘게 살아가시는 분들에게 힐링이 되는.
출연자에서 초대 가수로 나왔죠.
아, 그쵸.
너무 멋있어.
그런.
또
아니 결혼 아니면 흔치 않아요.
많이 계시네.
흔치 않아.
동생 잘하네 이런 느낌으로.
다시 아니 꺾기도 잘 배웠네.
어머나. 천군만마 우리 딸 당신과
갈 때가.
네, 안녕하세요. 행복한 채널 놀러와 김원희입니다. 야, 우리 정동원 군이 노래가 좋아해 나왔는데 정말 언제 어디서든 빛을 발하고 있는 우리 정동원 군입니다. 계속 성장을 하고 있는데 이날은 또 심사평 하나 또한 너무 멋졌습니다. 보잘것없는 무대, 비인기 방송을 완전히 활기 넘치게 재미있게 창조하는 그런 능력을 갖춘 우리 정동원 군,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트로트를 제일 잘 부르는 것 같아요. 네, 너무 멋있었습니다.
예. 큰 형이네요.
형이 보고 깜짝 놀랐지 뭐야.
둥실둥실 구름 위를 떠다니고파.